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자신의 삶을 꿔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깍두기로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존재감을 세상에서 인정받고 싶어 하죠. 세상 속에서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방편으로 나를 알아주는 친구도 사귀고 내 편이 되어줄 연인이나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고 싶어서 이왕이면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을 가지고 싶어 하고 많은 돈을 벌고 싶어 하죠. 존재감을 드러내는 방식은 사람들마다 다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존재가 되길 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마도 여러분일 것 같습니다. 우월감을 보여주는 데서 존재의 의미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존재를 드러내기보단 세상과 거리를 유지하며 자기답게 사는 삶에서 진정한 존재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는요, 열등감 컴플렉스로 널리 알려진 유명한 정신의학자입니다. 그는 우월성 추구를 삶의 아주 중요한 도화선으로 보았습니다. 세상에 대해 우월한 존재임을 과시하고 싶은 욕구는 바로 자연스러운 본성의 일부라고 본 거죠. 그렇지만요, 우월성을 추구하는 행동이 상대가 보기에 자연스럽지 못하고 인격적으로 성숙하다고 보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만이 모든 면에서 항상 옳다고 생각하고 마치 전지전능한 신인 것 마냥 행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자신을 내세우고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할 때 자신의 단점은 본인 스스로 보지 못하지만요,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동으로 이미 그 부족함이 보여지게 되는 경우 우월성 추구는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기 쉽습니다. 함께 생활하기 힘들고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결과적으로 이런 태도는 자기만의 고유한 기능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암초가 되기 때문인데요. 세상에 흔히 나르시시스트라고 부르는 이들은 존재감을 드러내고 자신의 우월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상대의 관심을 추구하지만 공감을 바탕으로 하는 의사소통 능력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자신의 권위에 도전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화를 참지 못하고 돌발적으로 행동하고 그 존재의 가벼움을 드러내게 되거든요. 사실 이들은 지식에 근거한 어떤 사실을 정리하고 기억하고 이해관계를 따져서 주어진 상황에 발빠르게 적응하는 그야말로 도구적 기능과 실행 능력은 뛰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관계의 초기에 이들의 능력을 인정하고 호감을 보이는 그런 경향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데 무엇이 소중하고 옳고 그른 일인지에 대한 판단이나 갈등 상황에서 쟁점이 되고 있는 문제의 본질에 대한 통찰력은요, 상식적 수준을 못 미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러면서도 본인은 스스로 미래를 내다보고 문제의 핵심을 꿰뚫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자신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고 상대를 가르치려고 들게 되겠죠. 감정 기능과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면서 우월감을 드러내고 싶어 하다 보니까요, 상대를 조롱하거나 비아냥거리지만 상대의 기분이 어떨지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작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생각되면 별것 아닌 아주 작은 문제에서조차 이해하기 어려울 만큼 과한 분노를 표출하는 것도요, 이런 열등한 감정 기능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의견 충돌이 생기면 자신이 존중받지 못하는 것이라는 생각에 불쾌해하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불같이 화를 내는 감정의 미숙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별것 아닌 작은 의견 충돌이 저렇게까지 화낼 일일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기도 합니다. 이들에게 분노는 대부분 단순한 의견 충돌 때문이 아닙니다. 이들이 화가 나는 이유는 무시당했다는 느낌이 동반되기 때문이거든요. 자신의 의견을 따르지 않고 반박하는 건 자신을 무시해서 그럴 거라는 자기 안의 열등감이 건드려진 분노인 것입니다. 자신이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는 그런 생각이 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에 무시당했다는 느낌은 더욱 커지고 이들을 참지 못하게 만들죠. 나르시시스트 성향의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언제나 자신의 잘못은 없고 모든 것이 남 탓입니다. 상대에게 내가 너의 아래가 아니라는 걸 강조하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억울한 피해자 행세를 하죠. 문제에 대해 질문을 받으면요, 오히려 자신도 그 일로 피해를 입었다고 강조합니다. 뭐가 문제라는 식의 답변을 하죠. 그 문제의 원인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은요, 이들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본인도 당했기 때문에 세상 누구든 당해도 된다는 논리입니다. 자신의 존재감이 부풀려진 과대사고를 보이는 거죠. 과대사고와 피해사고는 동전의 앞뒷면 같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면서 존재를 드높이는가 하면 일이 잘못됐을 때는요, 실패를 자신에게 뒤집어 씌운다고 피해의식을 드러냅니다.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앞으로 잘해보자고 이렇게 반응하기보단 되레 상황이나 주변인의 능력 부족으로 돌리면서 상대를 비난하고 환경을 탓하죠.
논리적 사고로 돋보이고 싶어 하지만요, 정반대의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열등한 감정에 사로잡힐 때 특히 그렇죠. 예를 들면 자신이 일의 책임자로서 혹은 가정의 가장으로서 자질에 어떤 문제가 보여지는 상황이 오면요, 책임자로서의 권한과 권위를 근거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비합리적 태도를 보입니다. 아이가 3살 때 이혼하고 집을 나간 이후 연결이 끊긴 생모가 40년 후에 아이가 사고로 죽었다는 말에 사망보험금을 타겠다고 나타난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때 부모의 자격이 있느냐는 질문에 낳았으니까 자격이 있다는 식의 비논리적 답변을 하는 것과 똑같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기에 앞서서 부모를 위해 가정이 있는 것인지, 가정이 있기에 부모라는 자리가 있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하거든요. 자신을 위해 직장이 있는 건지, 직장이 있기에 자신의 자리가 있는 것인지, 자신이 있어서 연인이 있는 것인지, 연인이 있기에 자신이 사랑이라는 관계 속에 있을 수 있는 것인지를 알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들의 과한 우월감은 결국 관계를 깨고 부모의 자리도 직장 내의 역할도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조차 사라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월감을 과시하려는 욕구 이면에는요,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로 보일지 모른다는 이런 불안 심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누군가에 의해서 돋보이는 존재로 자신의 우월감을 찾는 건요, 결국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 상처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이해받을 수 없는 행동이고 분명 잘못된 행동입니다. 특히나 어떤 이해관계가 아닌 정서적 유대감을 기대하는 관계에서는요, 폭력적인 모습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자신의 열등감을 타인을 해치는 무기로 쓴다면 결국은 사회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최소한의 기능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 심리학자인 아들러는요, 우월성 추구가 삶의 본능인지 병적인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로 우월성의 사회적 공헌 여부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나 자신을 제외한 모든 건 사회예요. 그런데 이 나르시시스트들에게 세상은요, 자기 삶의 배경이고 들러리이기 때문에 기부나 나눔, 순수한 이타적 행위는 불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